노후 대비 끝났다고요? 첫 연금 받고 충격받았습니다. 서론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는 착각. 앞으로는 연금으로 살면 되겠네. 10년 넘게 부은 국민연금에 퇴직 직전까지 알뜰하게 모은 퇴직금. 그리고 매달 정기적으로 들어올 연금 통지서. 그걸 보며 박씨 부부는 마음 놓고 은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첫 국민연금 수령일. 통장에 들어온 금액을 본 순간 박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살아? 생각보다 훨씬 적은 금액. 고정 지출과 병원비, 생활비를 계산해보니 한 달도 버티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동안 나는 도대체 뭘 준비한 걸까? 불안감이 목을 조여왔습니다. 노후 대비가 끝났다고 느끼는 순간은 대부분 연금 수령 전입니다. 정작 현실은 그 첫 연금 통장 입금과 함께 시작되죠. 오늘 이야기할 사례는 연금만 믿고 은퇴했다가 현실의 벽에 부딪힌 60대 중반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다시 무너지지 않기 위한 실제적인 전략을 다룹니다. 사례 63세 박씨 부부의 연금 충격. 이게 우리가 평생 기대하던 금액이라고요? 박씨 부부는 전형적인 중산층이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아파트 한 채 30년 직장 생활을 마친 남편, 전업주부 아내. 남편은 35년 가까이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입했고 퇴직 직후 일시금으로 받은 퇴직금 1억 2천만 원을 정기예금에 묻어뒀습니다. 연금도 있고 퇴직금도 있고 나중엔 주택연금도 있으니 큰 걱정은 없겠지. 두 사람 모두 은퇴 후의 삶에 대해 낙관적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의 국민연금이 드디어 지급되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89만 원. 부부 합산 생활비로 예상했던 250만 원에는 턱없이 모자란 금액이었죠. 아내는 전업주부였기 때문에 별도 연금이 없었고 사적연금도 없었습니다. 퇴직금을 생활비에 쓰지 않기로 결심했지만 연금만으로는 전기세, 관리비, 식비, 보험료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문제는 고정 지출만이 아니었습니다. 60대를 넘기면서 병원비가 점점 늘었고 어느 날 갑자기 닥친 무릎 관절 수술은 한 달 생활비를 통째로 삼켜버렸습니다. 우리는 노후 대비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시작도 아니었어요. 박씨 부부는 결국 예금에서 생활비를 조금씩 꺼내 쓰기 시작했고 3년 만에 퇴직금 잔액은 반토막이 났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남편은 경비직 재취업을 알아보았지만 체력도 기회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정보성 에세이 연금만 믿고 은퇴하면 벌어지는 일들. 1. 국민연금 수령액의 현실. 박씨 사례처럼 대부분 은퇴 후 국민연금만으로 생활을 기대하는 이들이 많지만 현실은 기대와 크게 다릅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2024년 기준 국민연금 수령자 평균 월 수령액은 약 63만 원, 20년 이상 납입한 가입자의 평균도 87만 원 수준입니다. 이것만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사람은 전체 수령자 중 13%에 불과합니다. 그나마 이 수치는 최근 꾸준히 납입한 세대의 경우이고 중간에 경력이 단절됐거나 납입 기간이 짧은 사람은 월 40만 원도 채 받지 못합니다.
결국 국민연금은 노후의 완성이 아니라 기초적인 보완장치일 뿐이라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2. 숨겨진 고정지출과 예측 불가능한 지출. 은퇴 전에는 무심코 넘기던 비용들이 은퇴 후에는 무겁게 다가옵니다. 관리비, 통신비, 각종 보험료, 교통비, 식비, 병원비 등은 매달 빠지지 않고 나가는 고정비입니다. 이외에도 냉장고 고장, 가족 경조사, 명절 지출 등 불규칙한 비용은 아무런 준비 없이 우리 통장을 비웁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복병은 건강입니다. 60대 이후에는 의료비가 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가 있어도 병원 이용 횟수 자체가 늘고 비급여 항목이 많아질수록 지출은 늘어납니다. 3. 퇴직금 얼마나 갈까? 박 씨처럼 1억 원이 넘는 퇴직금을 받았다 해도 월 200만 원씩 꺼내 쓴다면 5년이면 바닥이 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다시 일자리를 구하거나 자산을 매각하거나 대출을 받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퇴직금은 여유 자금이 아니라 연금이 부족한 상태에서 생활비를 대는 생명선이 되고 맙니다. 전문가 칼럼 연금 충격 이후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전략은? 연금만으로는 부족한 노후. 그렇다면 대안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라도 실행할 수 있는 60대 이상에게 현실적인 3단계 전략을 제안합니다. 1단계 지출 구조 개편 생활비 리모델링. 생활비 고정 예산표 작성. 통장 입금액 기준으로 최대 소비 한도를 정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고정비 항목을 점검하고 변동비는 최대한 조정합니다. 무조건 줄이자가 아니라 지출 기준을 명확히 세운다는 게 핵심입니다. 고정비 다이어트. 보험 갱신형 보험 보장성 중복 상품은 정리. 통신 알뜰폰 전환. 관리비 에너지 효율 개선 공용전기 확인. 이런 사소한 조정으로도 월 2,030만 원 절약이 가능합니다. 지출 공유 시스템. 부부가 서로 어디에 얼마를 쓰는지 공유하고 통합 예산을 운영하세요. 이건 내가 썼고 저건 당신이 썼으니까라는 식으로 지출을 따지면 결국 돈이 새어나갑니다. 2단계 소득 보완 작은 수입이 버팀목. 시간제 일자리 또는 재능 활용. 경비 택배 분류 관공서 보조 인력 등 60대에게 열려있는 일자리를 찾아보세요. 퇴직 전 기술을 살려 프리랜서로 소득을 창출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월 5,070만 원만 추가되어도 생활이 훨씬 안정됩니다. 소규모 임대소득 또는 공동 창업. 방 한 칸을 리모델링해 월세를 받거나 소일거리 창업도 가능합니다. 단 초기 비용 대비 수익성을 반드시 따져야 하며 리스크가 큰 투자형 창업은 피해야 합니다. 주택연금 활용 고려. 자녀와의 주거 문제가 정리됐다면 집을 담보로 주택연금을 수령하는 것도 대안입니다. 서울 기준 4억 원대 주택 소유 시 부부 기준 월 120만 원 이상 수령이 가능합니다. 3단계 노후 재설계 70대 이후를 위한 체력과 네트워크. 건강 투자. 노후에서 건강은 곧 자산입니다. 매달 35만 원의 건강식보다 꾸준한 걷기와 적절한 근육 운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덜 병원 가는 습관은 최고의 자산입니다. 관계 유지. 지인, 지역 커뮤니티, 노인회, 동호회 등 사회적 연결망은 정서적 안정과 정보 공유의 원천입니다. 특히 고립된 노후는 의료비, 정신건강 악화 등 간접적 비용을 증가시킵니다. 정기 점검. 매년 자산 현황, 건강 상태, 소득 흐름을 점검하세요. 변화가 필요하면 바로 조정하는 유연성이 노후 안정의 핵심입니다. 결론: 연금은 시작일 뿐 계획은 지금부터. 노후 대비 끝났다고요? 연금 받고 충격받았습니다. 이 문장은 이제 수많은 은퇴자들의 공통된 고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격 이후의 대응이 우리의 미래를 바꿉니다. 연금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실제 노후의 삶은 그 이후의 선택과 행동으로 결정됩니다. 당신의 노후가 막막한 생존이 아니라 계획된 생활이 되도록 지금 다시 시작하세요.